한화가 해외 수주전에서 연이은 쓴잔을 집어들었습니다. 최근 호주 호위함 사업에서 아쉽게 물러난 데 이어 라트비아 보병전투 장갑차 수주 경쟁에서도 실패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보시죠. 14일 라트비아 국방부에 따르면 제너럴 다이내믹스 유럽랜드 시스템 자회사 산타 바르바라 시스테마스의 아스코드를 차기 IFV로 선정했습니다. 한화는 K-21을 앞세워 라트비아 방산시장을 공략했지만 아쉬운 패배를 맛봤는데요. 라트비아 국방부는 연말이나 내년 초 계약 체결을 목표로 협상을 추진할 예정이며 계약 규모는 약 2억 5천만 유로로 추정하고 있네요. 이를 통해 2028년까지 기존 영국산 장갑차를 대체할 계획입니다. 라트비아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K-21과 튀르키예 오토카르의 툴파, 영국 BAE 시스템즈의 CV90 장갑차를 후보군으로 검토해 왔는데요. 지난해 초 입찰 시작 후에 테스트와 평가를 진행하고 가격과 납품 일정, 현지 업체 참여율 등을 다각적으로 살폈죠. 이번 결과를 결정지은 요소는 바로 납기 일정이었습니다. 산타 바르바라 시스테마스는 주문량이 적어 빠른 납품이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으로 평가된 겁니다. 한화는 이번 라트비아 수주 실패로 연속된 수주전 패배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한화가 해외 방산시장에서 다시 힘낼 수 있도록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